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단숨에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 마법의 투자처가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당장 그곳에 전 재산을 넣으시겠습니까? 만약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속삭인다면 말입니다. 남들이 모르는 이 고급 정보는 우리 소수에게만 허락된 기회입니다. 매달 원금의 10%, 그러니까 연 120%의 수익이 확정적으로 보장됩니다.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말은 지구상 어디에도 존재할 수 없는 허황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 달콤한 속삭임 앞에서는 인류의 역사 전체가 늘 똑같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중산층부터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까지 이 악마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오늘 생존 경제학은 인류의 탐욕이 낳은 가장 완벽하고도 가장 잔인한 사기 시스템, 바로 폰지 사기의 모든 것을 파헤칩니다. 대체 이 시스템은 어떻게 움직이며 왜 이토록 많은 사람이 매번 속아 넘어가는지, 그리고 우리의 채널 정체성인 생존 경제학 관점에서 어떻게 이 재앙을 피하고 인생의 저점을 낮추지 않아야 하는지 그 구조적인 파멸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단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모든 것을 잃는다면 그 노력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최후의 방패가 될 것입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지금부터 우리는 1920년대 초 미국 보스턴의 어느 거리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1920년 이탈리아 출신 이민자 찰스 폰지, 찰스 폰지라는 이름의 한 남자가 보스턴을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그의 키는 160cm가 차에 안 되었지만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마치 거대한 자석처럼 사람들의 돈을 끌어당겼습니다. 그는 자신의 투자 방식이 국제 우편 쿠폰 IRC를 이용한 환차익 거래라고 주장했습니다. 유럽에서 싸게 사서 미국에서 비싸게 팔면 무위험으로 45일 만에 50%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었죠. 당시로서는 국제 거래라는 개념이 일반인들에게는 너무나 생소하고 복잡했습니다. 사람들은 폰지가 뭔가 대단하고 비밀스러운 것을 알고 있다고 믿어버렸습니다. 게다가 폰지는 말만 번지르르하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초기 투자자들에게 약속했던 엄청난 수익을 척척 지급했습니다. 50% 수익이란요. 일반 은행 이자가 5%도 안 되던 시절이었으니 이건 거의 신의 영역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진짜다" 라고 환호하며 집문서와 퇴직금을 싸들고 그의 사무실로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폰지는 단 한 번도 국제 우편 쿠폰 거래를 제대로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시스템은 극도로 단순하고 동시에 극도로 사악했습니다. 오늘 투자한 신규 투자자의 돈을 받아서 어제 투자한 기존 투자자들에게 수익금이라는 이름으로 돌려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폰지 사기의 핵심이자 구조적인 파멸의 설계도입니다. 새로운 피가 끊임없이 수혈되는 동안은 이 시스템이 돌아갑니다. 마치 수명을 다한 늙은 시계에 새 배터리를 계속 넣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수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폰지가 매달 10%의 수익을 지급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100명에게서 1억을 모았다면 다음 달에는 10%인 1천만 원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 다음 달에는 100만 원을, 그 다음 달에는 1,210만 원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 시스템이 유지되려면 신규 투자자가 기존 투자자들에게 지급해야 할 수익금보다 더 많은 돈을 끊임없이, 그것도 기하급수적으로 들고 들어와야 합니다. 이 눈덩이는 며칠 몇 달 만에 보스턴을 넘어 미국 전체, 그리고 지구 전체를 뒤덮어야 할 만큼 비대해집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당신에게 투자한다고 해도 결국 이 폭탄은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 안에는 실제 수익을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저 돈 돌려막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영섬 게임을 넘어선 마이너스 섬 게임인 것이죠. 폰지의 사기는 약 1년 만에 터졌고 수많은 사람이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폰지 사기는 이렇게 남의 지갑을 털어 자신의 배를 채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금융 사기 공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100년 전의 먼 나라 이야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폰지 바이러스는 한국 사회에서도 주기적으로 창궐하며 수많은 가정을 파괴해 왔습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이 폰지 사기가 다단계라는 구조와 결합하면서 더욱 교묘하고 파괴적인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다단계, 즉 MLM multilevel marketing 자체는 합법적인 판매 방식일 수도 있지만 폰지 사기와 결합하는 순간 피라미드 사기라는 최악의 괴물이 탄생합니다. 혹시 조희팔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사기 사건으로 불리는 이 사건 역시 전형적인 폰지 사기였습니다. 조희팔 일당은 의료기기 대여업을 한다고 속이고 연 3.40%라는 터무니없는 수익률을 약속하며 약 7만 명의 투자자로부터 5조 원가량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만든 의료기기가 중국에서 대박이 났다는 식으로 사람들을 현혹했죠. 그들이 사람들을 끌어들여 시스템을 확장한 방식은 정말 소름 끼치도록 폰지의 공식을 따랐습니다. 주변의 지인들을 끌어들여야만 더 높은 등급과 수당을 받을 수 있는 피라미드 구조를 결합한 것이죠. 이것이 왜 잔인하냐면 사기의 초기 투자자들, 그러니까 먼저 투자해서 단물 몇 번 맛본 사람들이 사실상 사기꾼의 일꾼, 즉 홍보대사로 전락한다는 점입니다. 초기 투자자들은 본인 통장에 꽂히는 수익금을 보고 진짜 수익이 난다고 철석같이 믿습니다. 사실 그 돈은 새로 들어온 푼돈, 즉 신규 투자자의 원금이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들은 이 확신에 차서 자신의 가족, 친구, 동료들에게까지 이 대박 정보를 공유합니다. 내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지 않느냐. 그들의 확신과 인간적인 신뢰가 시스템을 확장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죠. 돈을 끌어들인 만큼 자신의 등급이 올라가고 수당이 늘어나는 구조는 그들을 더욱 미친 듯이 움직이게 합니다. 하지만 결국 시스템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돈을 잃는 것은 물론이고 본인이 끌어들인 지인들로부터 배신자 혹은 사기꾼 취급을 받게 됩니다. 돈을 벌어보려다가 인생의 가장 소중한 가치인 인간관계와 명예까지 모두 잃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생존 경제학 관점에서 봤을 때 폰지 사기는 재산을 잃게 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 자본까지 파괴해서 우리의 인생의 저점을 아예 지하 깊숙이 끌어내리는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돈을 잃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사람을 잃으면 다시 일어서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폰지 사기는 왜 매번 비슷한 패턴으로 반복될까요? 바로 사람들의 욕망과 시대의 변화가 만나는 지점에서 이 악마의 꽃이 가장 화려하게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특히 코인, 블록체인, 인공지능 같은 신흥 투자거리가 부상할 때 폰지 사기는 먹이를 만난 듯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비전문성의 장벽 때문입니다. 폰지 사기꾼들은 늘 대중이 잘 모르는 새로 등장한 기술이나 분야를 미끼로 사용합니다. 블록체인, AI, 신재생에너지, 아니면 과거의 국제 우편 쿠폰처럼 말이죠. 새로운 기술과 생소한 용어들로 가득 찬 분야는 일반 투자자들이 그 시스템의 진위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 기술은 너무 혁신적이라 당신 같은 비전문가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일단 투자하면 엄청난 수익을 냅니다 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자신이 무지하다는 사실을 들킬까봐 섣불리 반박하지 못하고 휩쓸립니다. 마치 왕의 새 옷을 보고도 모두가 멋있다고 말해야 했던 동화 속 마을처럼 말입니다. 둘째, FOMO, Fear of Missing Out의 극대화입니다. 새로운 투자 광풍이 불면 주변에서 누군가 쉽게 돈을 벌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월 10% 수익이 가능하다는 그럴싸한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나만 놓칠 수 없다는 불안감에 휩싸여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이때 사기꾼들은 딱 두 가지의 강력한 심리적 무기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 독점적 정보의 환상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극소수의 내부 관계자들만 아는 비공개 정보입니다. 일반 대중에게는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만 선점해서 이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듣는 사람에게 자신이 가무 특별한 존재라는 우월감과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는 희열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내가 드디어 남들은 모르는 비밀을 알게 되었어. 이 우월감은 이성적인 판단을 압도하고 곧바로 투자 버튼을 누르게 만듭니다. 두 번째, 비상식적인 확정 수익의 유혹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투자를 받는데 수익률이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과 월 10%는 무조건 보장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탐욕은 어디로 기울겠습니까? 사기꾼들은 늘 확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미끼로 던집니다. 왜냐하면 시장에서 검증된 진짜 투자처라면 절대로 확정 수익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것이 사람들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가장 달콤한 독약임을 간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남들이 모르는 정보라서 월 10% 수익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그게 사기이기 때문에 그 터무니없는 숫자를 부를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정상적인 사업이라면 절대 불가능한 수익을 부르면서 사람들의 머릿속에 저게 진짜라면? 이라는 질문을 심어놓는 것이죠. 폰지 사기는 왜 구조적으로 돈을 벌 수 없는 시스템일까요? 초기 투자자들 중에서는 나는 원금도 건지고 수익금도 몇 번 받았으니 이득이 아닌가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절대 이득이 아닙니다. 이들이 받은 수익금은 어디서 왔습니까? 그것은 바로 당신 뒤에 들어온 후배 투자자들의 원금, 즉 새로운 피해자의 돈입니다. 당신은 잠시나마 이 시스템의 달콤한 맛을 보았을지 몰라도 결국 당신이 받은 돈은 다른 누군가의 피눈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초기 투자자들이 시스템의 폭탄이 터지는 순간 사기꾼의 가장 강력한 증인이자 동시에 최대의 피해자로 전락한다는 점입니다. 폰지 사기꾼들은 경찰이나 금융당국의 조사가 시작되거나 신규 투자자 유치가 힘들어지는 순간 돈을 들고 야반도주합니다. 이게 바로 폰지 사기의 전형적인 결말입니다. 이때 가장 억울한 것이 누구일까요? 바로 돈을 잃은 사람들에게 이거 진짜야, 내가 돈 벌었잖아 라고 외치며 이 시스템을 전파했던 초기 투자자들입니다. 그들은 사기꾼이 아니었음에도 구조적으로 사기꾼과 한 배를 탔다는 이유만으로 법적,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들의 주변 지인들은 그들을 사기꾼으로 낙인 찍습니다. 폰지 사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신규 자금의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마치 지진계를 돌리는 미친 기계와 같아서 투자를 유지하기 위해 더 큰 투자를 요구하고 결국에는 우주의 모든 돈을 끌어모아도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됩니다. 이때 사기꾼은 숟가락만 들고 튀어버리고 남겨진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며 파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존 경제학이 강조하는 폰지 사기의 가장 냉혹한 구조적 파멸의 방정식입니다. 시스템이 터졌을 때 당신에게 남는 것은 돈이 아니라 파괴된 신뢰와 사회적 매장뿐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파멸의 과정을 지켜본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 폰지 사기의 늪에 빠지지 않고 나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우리의 채널 생존 경제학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은 인생의 저점을 낮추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의 실패로 재기 불가능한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막연히 대박을 꿈꾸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폰지 사기를 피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왜? 라는 질문을 멈추지 마십시오. 수익의 출처가 무엇입니까? 만약 어떤 투자 상품이 월 10%의 확정 수익을 보장한다면 냉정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대체 어떤 사업 모델로 그 돈을 벌어오는가? 만약 설명이 복잡하고 장황하고 비밀이나 혁신적인 기술로 포장된다면 그 설명의 핵심에 실체가 있는 수익 창출 구조가 있는지 따져보십시오. 폰지 사기에는 결코 그 실체가 없습니다. 수익의 근원이 없다면 그 돈은 당신 뒤에 들어올 사람의 원금일 뿐입니다. 돌다리도 10번 두들겨 봐야 합니다. 둘째, 불안감과 탐욕을 즉시 경계하십시오. 사기꾼은 늘 당신의 이성이 아닌 당신의 감정을 겨냥합니다. 지금 안 하면 늦는다 라는 불안감과 나만 쉽게 돈 벌고 싶다는 탐욕이 당신의 뇌를 지배하려 할 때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감정적으로 흥분될 때 절대 투자하지 마십시오. 투자는 늘 차분한 마음으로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검증해야 합니다. 셋째, 사람이 아닌 구조를 믿으십시오. 친한 지인이 추천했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인이 추천하는 순간 그 지인은 이미 사기 시스템의 모집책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냉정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을 믿지 말고 투자의 기본 원칙과 금융 시스템의 구조가 건전한지 검증하는 것이 생존의 길입니다. 월 10%의 수익률을 보장한다는 달콤한 유혹은 사실 당신의 인생 전체를 통째로 가져가겠다는 악마의 계약서나 다름없습니다. 이것은 투자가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건 도박이며 그 도박의 승률은 0%입니다.
생존 경제학은 여러분에게 늘 최악의 상황을 피하는 지혜를 알려드릴 것입니다. 결국 폰지 사기는 이 세상을 공짜로 살아가려는 자들의 탐욕과 자신의 소중한 돈을 낯선 시스템에 쉽게 맡기는 무지함이 결합하여 만들어낸 재앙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성을 다시 깨우고 달콤한 속삭임 앞에서 냉정하게 뒤돌아설 수 있는 강력한 생존 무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폰지 사기의 어두운 역사를 통해 미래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경제학적 교훈을 얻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생존 경제학은 여러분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줄 흥미롭고 깊이 있는 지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생존 경제학의 지혜를 놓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